어차피 배당이 나와도 전부 재투자할 예정이고요. 그런데 굳이 세금을 내야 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굉장히 아깝고요, 그 돈이. 그래서 해결책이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투자 배당을 받지 않는 이유, 배당 종목을 선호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그 의식의 흐름의 시작은 배당 소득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배당 소득세 얼마인지 아세요? 배당 소득세는 소득세 십사 퍼센트, 지방소득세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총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율입니다. 그래서 세금을 원천 징수한 후 나머지 금액이 입금이 되는데요. 그래서 배당은 그 퍼센트가 무려 십오 점 사 퍼센트니까 굉장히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백만 원 배당 소득이 발생할 시 무려 십오만 사천 원이 세금이고요. 저희의 계좌에는 팔십사만 육천 원이 입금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소득이 있어서 어차피 배당이 나와도 전부 재투자할 예정이고요. 그런데 굳이 세금을 내야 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굉장히 아깝고요, 그 돈이. 그래서 해결책이 있더라고요. 바로 TR 종목이라고 하는데 Total Return 종목이 따로 있습니다. 아마 네이버 금융 들어가셔서 TR 치면 이렇게 쫙 나올 텐데요. 자세히 보시면 어, 코덱스 미국 S&P500 TR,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TR 이런 종목들이 쫙 있습니다. 한국 코스피도 물론 있고요. 제가 신문기사 하나 갖고 왔어요. 이 기사에서 TR 종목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TR ETF는 배당을 바로 재투자한다. 때문에 복리 효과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복리 효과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TR ETF는 분배금을 받지 않기 때문에 배당 소득세를 내지 않아 절세가 가능하다. 두 번째 포인트는 절세입니다. 그래서 티알은 복리 효과와 절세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TR 종목에 다 쏟아붓고 있거든요. 그런데 복리 효과에 대해서 조금만 더 볼게요. 그래서 복리 효과를 보기 위해서 S&P500 중에 규모가 가장 큰 티알이 아닌 타이거 S&P 오백과 TR 종목인 코덱스 S&P 오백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덱스 S&P 오백 티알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인가 상장되어서 중간부터 데이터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그냥 비슷해 보이잖아요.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면 조금은 알 수 있는데요. 이 슬라이드는 코덱스 S&P 오백 티알이 상장된 시점부터 그 가격 이후에 수익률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어, 이 전체 그래프 기간은 한 이 년 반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반, 중반, 후반으로 볼 텐데 한 십 개월 정도의 기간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초반을 보면 거의 그래프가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거의 차이가 없죠. 근데 중반 보면 살짝살짝 떨어져 있는 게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그러다가 마지막 지금 현재는 확연히 그래프가 떨어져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 데이터 기준으로 보면 코덱스 에스앤피 티알은 삼십삼 점 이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팔 점 칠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약 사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 차이거든요. 제가 이 차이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게 이 그래프의 두 데이터의 차이를 따로 또 한번 그려봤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이 그래프인데요. 그래프 끝 보시면 사 점 오 퍼센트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누적으로 보면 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쭉쭉쭉쭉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의 차이는 점점 점점 벌어지게 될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근데 타이거 에스앤피에 투자해서 배당을 받고 재투자하면 이 기울기는 좀 더 줄겠죠. 왜냐하면 어차피 재투자할 거 팔십사 점 육 퍼센트만 받고 재투자하는 거는 큰 손실이니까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복리를 고려하면 더 큰 손실이고요. 저희는 복리의 힘을 믿고 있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해요. 나중에 혹시 파이어를 하면 그때 필요한 돈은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현금 흐름은 신경은 안 쓰냐. 근데 저는 지금 생각으로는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빼서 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분기별로 천만 원 아니면 월별로 오백만 원 이렇게. 물론 떨어질 때 뺄 수도 있고 올랐을 때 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 믿음은 어차피 모든 주식은 평균에 수렴한다고 믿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분산 매도를 하는 게 저한테는 좀 더 안전한 방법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그리고 또 괜히 저는 월에 오백 필요한데 한 칠백 배당이 들어와서 또 그만큼의 세금 혹은 칠백만큼의 지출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불필요한 비용을 줄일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고요. 물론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고 저만의 선택입니다. 배당 종목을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분들 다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배당을 안 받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배당을 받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